학교 수련회 중 자유시간이다. 나와 친구는 어떤 작은 호수에 있다. 주위는 인기척도 없고 조용하다. 선생님들이 없는지 확인하고 나는 담배에 불을 붙였다. 깊이 들이쉬며 연기를 내뿜었다. 옆에 있던 친구는 창백한 표정으로 내 손가락 끝에 들려진 담배를 보고 있다.
왜? 담배 처음 보냐?
너 원래 담배 안 피웠잖아.
그랬던가?
언제부터 피웠냐? 대체 그 냄새나는 것을 왜 피우는 거야? 으흐.
친구는 조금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
야래 야래. 에휴, 담배 같은 거 피워본 적 없는 네가 어떻게 담배 맛을 알겠냐?
그러고 보니 이 담배는 언제 산 거지? 뭔가 생각나려고 하지만 담배 때문인지 왠지 떠오르지 않는다.
야, 이제 슬슬 돌아가자.
점점 해가 지고 있었고 밤이 되면 추울 것 같아 돌아가기로 했다.
야, 근데 너 담배 어쨌어? 방금 전까지 손에 쥐고 있지 않았어?
뭐가?
계속 피우고 있었잖아. 어디로 사라진 거야?
글쎄, 내가 주변에 버렸겠지 뭐. 담배 하나에 왜 이렇게 진지하냐? 불날까봐 그래?
아니, 생각해보니 뭔가 이상해서. 주변도 이상하게 조용하고 네가 담배 피는 것도 이상하고 그리고 저기 저것도 이상하고.
갑자기 무섭게 왜 그래? 어디가 이상하단 건데?
저기 좀 봐봐. 그리고 제발 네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말해줘. 부탁이야.
친구는 떨리는 몸으로 호수의 한가운데 주위를 가리켰다. 나는 눈을 크게 뜨고 그곳을 보았지만 다시 감고 말았다. 그곳엔 알록달록한 사각형의 물체가 둥둥 떠 있었다.
갬성.
평소에 라면을 좋아하던 나는 라면 장사를 시작하기로 했다. 특별한 라면을 만들기 위해 공부를 하던 중 라면 스승이신 신사부에게 연락이 왔다.
자네, 전설의 라면 동면이라고 들어봤나?
동면이요? 동면은 겨울잠 아닌가요?
어허, 큰일 날 소리. 난 아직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지만 그 라면을 한번 맛본 사람은 다른 라면은 절대 먹지 못한다는 전설의 라면일세.
그렇게 동면이라는 전설의 라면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그 후 몇 달 동안 열심히 조사한 끝에 일본의 어느 한 시골에서 동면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정보를 알게 되었다. 나는 얼마 남지 않은 돈을 모아 일본의 마을로 향했다.
마을에 도착하니 라면 가게는 보이지 않고 일반 음식점들이 전부였다. 이대로 포기하긴 너무 아까워 마을의 깊숙한 곳까지 샅샅이 돌아다녔다. 그러다 굉장히 낡은 라면 가게를 하나 발견하였다.
안녕하세요. 혹시 주인 되세요?
네, 제가 가게 주인인데 지금은 장사를 안 해요. 가게를 둘러보았지만 역시 메뉴엔 동면이 없었다.
제가 한국에서 왔는데 동면을 찾고 있어서요. 혹시 만드시는 분을 알 수 없을까요? 꼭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네? 동면요? 동면은 보통 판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귀한 손님이 오시면 대접을 하는 라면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게 한참 주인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가게의 방 안에서 가족들이 나왔다. 할아버지, 할머니, 아내, 그리고 아이 두 명이었다.
자네 동면을 찾고 있는가?
네, 어르신. 한국에서 왔는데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사례를 할 수 있는 만큼 다 하겠습니다.
나는 준비해온 사례금과 가방에 있던 선물을 내놓았다.
으흠, 곤란하구만. 멀리서 왔는데. 하지만 수십 년 전부터 이제 동면 대접은 하지 않고 있다네. 너무 오래돼서 만드는 법도 가물가물하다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순 없어서 비상용으로 지니고 있던 돈도 전부 내어놓았다.
어르신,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저 정말 제 인생이 걸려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빈손으로 돌아가면 저희 가족들도 굶어 죽습니다.
할아버지는 잠시 망설이다가 이내 대답하였다.
알겠네. 그럼 내일 정오에 다시 찾아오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떨리는 마음을 추스르고 근처 여관에서 하루를 보내고 다음날 다시 가게로 향했다.
자, 이제 맛보게나. 이것이 동면일세. 만드는 방법은 따로 적어줄 테니 지금은 라면의 형태와 맛을 잘 느끼시게나.
나는 후회의 눈물을 흘리면서 동면을 남김없이 먹고 가족들에게 인사를 하고 한국으로 돌아왔다.
갬성.
나는 귀신이다. 하지만 귀신이라고 해서 사람을 놀라게 하는 나쁜 귀신은 아니다. 사실 얼마 전에 교통사고로 죽게 되었는데 지금 나의 장례식장에서 울고 있는 아내와 아들을 바라보고 있다.
여보, 잘 지내고 이렇게 먼저 가서 미안해. 우리 아들 잘 부탁해. 하늘나라에서 봐.
이제 하늘로 올라갈 시간이다. 비록 들리진 않지만 아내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하늘로 올라가고 있었다.
어이, 거기 당신!
누구세요?
내가 생긴 건 이래도 사실 착한 악마야. 혹시 자네 다시 살아나고 싶은 마음은 없나?
얼굴은 전혀 신빙성이 없게 생겼고 누가 봐도 딱 나쁜 놈 같은데 나를 살려주겠다고 한다.
그게 가능한 거예요?
원래는 불법이지만 내가 아까 쭉 지켜보니까 자네 사정이 너무 딱하더군. 악마라고 무조건 나쁜 일만 하는 건 아니라고.
그럼 혹시 저 대신 아내의 목숨을 가져가고 그런 건 아니죠?
자네 영화를 너무 많이 봤구만. 절대 아니야. 자네 살려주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 하늘로 가버리면 더 이상 기회는 없어. 어떻게 할 텐가?
그럼 할게요. 살려주세요.
아내와 아이를 다시 볼 수 있는데 신조차 해주지 않는 이 엄청난 기회를 왜 마다하겠는가.
알겠네. 그럼 잘 살게나.
악마가 손가락을 튕기자 내 영혼은 다시 나의 몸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었다.
또 다른 놈을 살리러 가야겠구만.
악마는 다른 사람을 또 살리려고 하는 것 같다. 심장이 쿵쿵대며 뛰는 게 느껴지고 차가웠던 몸에 조금씩 피가 다시 도는 게 느껴진다. 주위가 어두운 걸 보니 관 속에 있는 것 같다. 몸에 힘을 주고 관뚜껑을 여는 순간 아내도 아이도 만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왜 악마가 나를 다시 살려냈는지 알게 되었다. 그리고 소리칠 틈도 없이 곧바로 주위에서 붉은 빛이 나를 감싸기 시작했다.
갬성.
달빛이 환하던 여름밤, 저와 친구 두 명이 바람도 쐴 겸 드라이브를 하는 중이었습니다.
야, 내가 전에 말한 귀신 나온 터널 기억하냐? 자살 터널 말하는 거야? 어. 여기로 조금만 더 가면 나오는데 한번 가볼래?
난 별로 안 땡기는데.
너 아까 떡볶이도 안 땡긴다면서 너 혼자 다 먹었잖아. 야, 저 새끼 무시해. 고고!
그렇게 저희는 귀신이 출몰한다는 터널로 곧장 향했습니다. 인적이 드문 곳에 위치해 있어서 그런지 가는 길은 가로등도 하나 없이 캄캄하고 우리들 예상보단 훨씬 무서운 분위기였습니다.
야야, 저 터널이야. 일단 앞에 잠깐 세워봐. 혹시라도 귀신 못 볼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천천히 가자. 그래.
여기까지 왔으니 일단 가보자 라는 생각으로 주위를 살피며 천천히 터널에 진입했습니다. 터널은 꽤나 긴 느낌이었는데 반 정도 지났을까? 자동차 라이트 앞쪽으로 희미하게 하얀 물체가 보였습니다.
야야야야야, 차 세워봐. 저건 뭐야?
우리는 그곳을 집중해서 보고 있었는데 그 하얀 형체가 점점 여자아이의 형체가 되었습니다. 그리곤 저희 쪽을 향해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야, 뭐해! 차 돌려! 빠꾸빠꾸!
미친 듯이 빠른 속도로 터널을 빠져나온 저희는 반쯤 정신이 나간 상태였습니다.
야, 봤냐? 봤어? 어, 나 이제 엄마 못 보는 줄.
야, 내가 안 땡긴다고 했잖아! 우리의 여름밤의 패기는 한순간의 공포로 사라졌고 그렇게 저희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뉴스를 보는 순간 또 한 번의 공포와 후회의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수련회를 가던 중 버스가 호수에 빠져 모두 죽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갬성이와 친구는 자신들이 죽은지도 모른 채 현실과 저승과의 세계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다 호수 위에 떠있는 친구들과 자신들의 여행용 가방을 발견하고 죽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할 때 아이가 한 명 보이지 않으며 동면의 동자는 아이 동자로 어린아이로 만든 라면이라서 동면이라 불렸다. 주인공이 대접받은 동면은 가게 주인의 아들인 것이다. 악마는 약속한 대로 아무런 대가 없이 갬성이를 살려주었지만 살려주는 시기가 갬성이가 화장을 당하기 바로 직전이었습니다. 다시 살아난 갬성이는 곧바로 불에 타 다시 한번 죽어버린 것입니다. 다음날 뉴스를 보고 공포와 후회의 감정이 들었다는 건 뉴스에서 터널에 여자아이 살인사건이 났다는 보도를 했고 터널에서 본 여자아이가 귀신이 아니라 살인자에게서 도망쳐 살려달라고 달려오던 여자아이였기 때문입니다.